광복절이 들어있는 주간의 주일이 평화통일주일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 일본에게는 항복절이고 우리에게는 광복절이자 분단절입니다. 미국과 소련에게는 한반도 점령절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기 전 이월 사일 날 소련의 얄타에서 미국, 영국, 소련이 회담을 합니다. 그 회의 주제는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독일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인데, 그 뒤편에서 미국과 소련이 일본과의 전쟁에 함께 참여하자 해가지고 그 참여를 의논하면서 일본이 항복하게 됩니다. 이때 미소가 미소를 지으면서 한반도에 들어와 삼팔선을 경계로 분할 점령함으로써 남북 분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오늘 주일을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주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이 평화, 평화와 통일이 주님의 말씀인 것이 성경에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구약 에스겔 삼십칠 장 십칠 절에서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말씀합니다. 신약 성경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말씀합니다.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는 우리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야 하겠습니다. 함께 오늘 평화통일주일 남과 북의 교회가 공동으로 드리는 기도문이 있습니다. 주보와 별지로 받으신 평화통일주일 기도를 함께 이 시간 저와 교독으로 드리겠습니다. 평화를 원하시는 주님, 서로의 손을 잡고 오랜 담을 넘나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서로를 자매 형제가 아니라 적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모든 약속들은 사라지고 더 강하고 더 빠르게 힘을 키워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평화를 원하시는 주님, 이곳 저곳 전쟁의 소식이 끊기지 않는데도 또다시 커다란 전쟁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한반도 앞바다에 싸움배들이 오가고 미사일과 폭탄이 계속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평화를 원하시는 주님, 이제껏 적개심에 휩쓸려 자매 형제를 저주하고 증오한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절망과 낙심 앞에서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있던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평화를 원하시는 주님, 이제 평화를 빚으시는 하나님의 손을 펼쳐 주십시오.
칼을 쳐서 돛을 만드는 일, 막힌 담을 허물어 하나 되게 하는 일을 위해 손을 펼쳐 주십시오. 우리가 그 손을 맞잡겠나이다.
평화를 원하시는 주님, 평화를 이루, 이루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라 하신 말씀을 남과 북, 북과 남의 교회가 뜨겁게 새기게 하여 주십시오.
평화와 화해와 통일이 우리의 소명임을 믿고 포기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거짓과 폭력이 한반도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남북 남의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 함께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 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놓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파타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하신 말씀입니다. 먼저 귀가 열려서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네.
귀는 그 모양이 그 태아가 자궁 속에서 거꾸로 놓은 모습과 같아서 사람이 아파서 치료할 때에 귀에다가 침을 놓아서 치료를 합니다. 이 귀의 윗부분이 우리 신체의 손가락, 팔꿈치, 어깨에 해당하고 이 귓볼이 눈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귀 가운데 부분이 교감신경이 있어서 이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아마도 교감신경이 잘못된 것이겠지요. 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사랑이라고 폴 티네이 목사님은 말했습니다. 귀는 친구를 만들고 입은 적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잘 들어주면 좋은 친구가 되고 잘못 말하면 왼수가 됩니다. 사람은 입이 하나, 귀가, 귀가 두 개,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 더하라는 뜻이겠지요. 그래서 지혜는 들음에서 나오고 지식은 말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귀는 잘 들어야 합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이 장 이십 절에서 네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말씀합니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을 전에 사오정이라고 비유를 했습니다. 사오정이 서울에서 시내버스를 탔습니다. 아, 운전기사님이 친절하게도 내릴 때마다 안내방송을 하는 것입니다. 종로 이 가서 내릴 때면 이가 내리세요. 종로 오가에서는 오가 내리시기 바랍니다. 그러죠. 이제 종점에 이르렀는데 사오정은 기사님에게 항의를 합니다. 이가 오가는 내리게 하고 사가는 언제 내리냐고 그러죠.
어, 귀가 거짓말한다고 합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을 듣습니다. 어떤 가정에 오누이가 있었는데 이 오누이가 성향이 아주 달랐습니다. 오, 오빠는 온 가정의 대소사를 다 챙기는 반면에 이 여동생은 무심하기가 이를 데가 없, 없었습니다. 오빠가 군대를 갔다가 휴가를 나왔는데도 여동생은 오빠가 군대 간지도 모르고 왜 오빠는 머리, 머리가 그렇게 그 모양이야? 하고 합니다. 오빠가 군대를 전역하고 온 식구가 그 전역을 축하합니다. 여동생은 자기 방에서 자기 할 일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빠가 여동생의 방, 방문을 열고 말합니다. 야, 오빠가 전역했다. 축하 안 해주냐? 하니까 여동생이 쌀쌀하게 말합니다. 나 저녁 안 먹어. 오빠가 전역했다 하니까 나 저녁 안 먹어. 자기가 들을 말만 듣게 되는 거죠. 세상의 경제 방식에 귀를 열면 힘과 돈의 소리를 듣습니다. 하나님의 경제 방식에 귀를 열면 말씀의 경제 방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살게 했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경제 방식. 세상의 평화 방법에 귀를 열면 전쟁과 욕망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화 방법에 귀를 열면 주님의 평화 방법을 듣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삼 절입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말씀합니다. 세상의 경쟁 논리에 귀를 열면 눈앞의 이익만 귀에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삶의 방식에 귀를 열면 나눔과 섬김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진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오늘 우리 귀가 주님께 열려서 말씀을 듣고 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혀가 풀려서 주님의 말씀을 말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 혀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들어보면 잠언 십이 장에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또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말씀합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혀와 입과 말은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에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오늘 에파타, 열려라, 풀려라 하신 말씀은 혀가 풀려서 입으로 말을 함으로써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혀가 풀려서 말을 하게 되어 입으로 시인하여 행복에 이르는 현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 나는 행복한 사람이여. 혀가 풀려서 말을 하게 되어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과 동행한 신앙 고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사람이 나를 어쩌랴? 혀가 풀려서 말을 하게 되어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이 끝내는 선을 이루어 주셨다고 간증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비록 억울하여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루어 주실 거야. 병원에 투병 중인 어떤 사람이 점점 심해지는 고통을 견디다 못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종이에다가 볼펜으로 여덟 글자를 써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안 계신다. 그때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체험을 한 딸이 들어와가지고 이것을 보고 거기다가 한 글자를 추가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안에 계신다. 혀가 풀려서 주님의 말씀을 말하게 되어 구원을 이루는 행복과 동행과 선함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귀가 열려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소식을 듣게 되고 혀가 풀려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 입에 담게 되어 구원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살게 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 귀를 주님께 열어서 말씀을 듣고 살기를 원합니다. 귀가 열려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져가는 소식을 듣게 되고 혀가 풀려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 입에 담게 되어 구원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 구원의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심하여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좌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자비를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